할렐루야. 유월 일일 목요일 원포인트 큐티 가운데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사 장 이십육 절에서 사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사 장 이십육 절에서 사십 절까지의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런즉 형제들아 어찌할까? 너희가 모일 때에 각각 창송시도 있으며 가르치는 말씀도 있으며 계시도 있으며 방언도 있으며 통역함도 있나니 모든 것을 덕을 세우기 위하여 하라. 만일 누가 방언으로 말하거든 두 사람이나 많아야 세 사람이 차례를 따라하고 한 사람이 통역할 것이요, 만일 통역하는 자가 없으면 교회에서는 잠잠하고 자기와 하나님께 말할 것이요, 예언하는 자는 둘이나 셋이나 말하고 다른 이들은 분별할 것이요, 만일 곁에 앉아 있는 다른 이에게 계시가 있으면 먼저 하던 자는 잠잠할지니라. 너희는 다 모든 사람으로 배우게 하고 모든 사람으로 권면을 받게 하기 위하여 하나씩 하나씩 예언할 수 있느니라. 예언하는 자들의 영은 예언하는 자들에게 제재를 받나니 하나님은 무질서의 하나님이 아니시요 오직 화평의 하나님이시니라. 모든 성도가 교회에서 함과 같이 여자는 교회에서 잠잠하라. 그들에게는 말하는 것을 허락함이 없나니 율법에 이른 것 같이 오직 복종할 것이요, 만일 무엇을 배우려거든 집에서 자기 남편에게 물을지니 여자가 교회에서 말하는 것은 부끄러운 것이라. 하나님의 말씀이 너희로부터 난 것이냐 또는 너희에게만 임한 것이냐? 만일 누구든지 자기를 선지자나 혹은 신령한 자로 생각하거든 내가 너희에게 편지하는 이 글이 주의 명령인 줄 알라. 만일 누구든지 알지 못하면 그는 알지 못한 자니라. 그런즉 내 형제들아, 예언하기를 사모하며 방언하기를 금하지 말라. 모든 것을 품위 있게 하고 질서 있게 하라. 아멘. 이 시간 품위와 질서 있는 신앙생활이란 제목으로 담임 목사님께서 큐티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자, 여러분 인생을 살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뭘까요? 아, 우리는 에, 본질적으로 어, 하나님을 떠난 존재임을 잊지 마셔야 됩니다. 하나님을 떠난 존재의 특징은 어, 혼돈이고 무질서입니다. 자, 놀랍게도 하나님이 이 땅을 창조할 때 그 이전에는 뭐 물론 지금의 타락한 무질서와는 차원이 다른 겁니다만은 어, 땅이 혼돈하고 흑암이 가득했다고 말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창조의 말씀은 모든 것을 제자리로 이렇게 확정하는 작업이었어요. 지금도 물리학에서는 왜 우주에 위성들이 저 엄청난 그런 수많은 별들이 떠 있는지를 그 다 해석 못합니다. 아, 여러분, 이게 이제 우리가 태양계 또 뭐 은하계 할 때 뭐 지구 또 뭐 어, 화성, 목성, 통왕, 토성, 천왕성, 명왕성까지 올라가는 이 태양계가 어마어마한 궤도를 가지고 자기 궤도를 가지고 돌고 있지 않아요? 그 역할이 만유인력? 여러분, 사실은 우리가 태양이라는 어마어마무시한 에너지가 있으면 태양으로 다 빨려 들어가서 우리가 다 태양에 타버려야 함에도 불구하고 일정한 거리를 딱 놓고 돌고 있다는 것 자체가 신비한 겁니다. 지구의 중심으로 모든 게 떨어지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렇다면 우리가 대기권에선 떨어지지만 대기권 밖을 떠나가면 어떤 인력도 작용하지 않는 걸 보면서, 자기 궤도를 돌고 있는 걸 보면서 참 하나님이 그 자리를 정했다는 말, 욥기서를 보면 그게 나옵니다. 이게 질서입니다. 이것이 한번 충돌하면, 지구가 충돌하면 한꺼번에 지구의 모든 인류가 멸망할 수 있는 거죠. 질서는 생명이고 질서는 하나님의 아름다움이에요. 그런 면에서 볼 때 교회라는 것은 머리 되신 그리스도를 통하여 온몸이 각 마디마다 서로 상합하고 각 자기의 지위와 위치를 찾아서 기능을 온전히 발휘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몸으로 비유했을 때 우리가 다리가 중심이 돼서 다리가 다리 중심으로 더 모든 말을 해버리면 여러분, 다리는 머리를 볼 수 없어요. 그러므로 내가 제일 중요해. 내가 아니면 움직일 수 없어. 오늘 내가 모든 것을 책임지고 있어. 아니, 모든 통증과 모든 판단과 가야 될 곳을 정하는 것은 머리가 합니다. 그러나 머리도 눈이 아니면 볼 수가 없습니다. 자, 너무너무 각자가 소중한 것으로 연결되는 유기체란 말이 그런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 몸에서는 비교라는 것은 가장 의미가 없어요. 그럼 마귀는 우리를 분열시킬 때 비교의식에 빠지게 합니다. 손이 머리, 어, 발보다 낫다 그러고, 심장이 오늘도 우리의 하반신보다 낫다 그러고, 오늘도 머리가 제일 우리 가운데 낫다 그러고, 난 게 아니고 질서입니다. 그리스도도 우리와 함께 인간이 되시면서 머리로 오시면서 질서로 오신 거지. 그런 의미에서 보면 교회 안에서 각자 은사를 받아요. 얼굴이 다른 것만큼이나 우리의 모습에 다 디엔에이가 다른 것만큼이나 은사가 다른 겁니다. 그런데 그 은사를 주님 중심으로 아름답게 사용할 때 가장 빛나게 돼 있지, 잘못 사면 혼돈은 오히려 주의 몸을 상하게 하는 것이죠. 여기 보면 이십육 절에 너희가 모일 때 각각 찬송시도 있으며 가르치는 말씀도 있으며, 찬송하는 은사를 받은 사람이 있어요? 가르치는 말씀을 받은 사람이 있어요? 계시도 있으며 방언도 있으며 통역함도 있, 있나니 모든 것을 덕을 세우기 위하여 하라. 이 덕이라는 말은 그리스도의 몸을 나타내기 위하여 하라, 이 뜻입니다. 자, 그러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는 것이 예, 바른 덕을 세우는 것일까? 여기 보면 방언을 예로 들었어요. 참 예전이나 지금이나 방언이 여전히 교회를 시끄럽게 하는 건 사실이에요. 그렇다고 해서 방언을 금지하면 안 됩니다. 어느 교단은 또 방언하면 거의 이단시하는데 그것은 성경을 액면대로 받지 않는 거죠.
하나님은 역사적 방언이, 오순절 방언이 있음과 동시에 개별적 방언이 있는 것이죠. 그런데 방언이야말로 가장 잘 다루어야 아름다운 덕이 나옵니다. 왜냐하면 제일 과시하기 쉽고 제일 영성 있는 것처럼 보이고 제일 뭔가 하나님 편에 있는 것처럼 보여서 다른 사람들에게 위화감을 주고 때로는 어떤 면에서 보면 좌절감까지 안겨주면서 그리스도의 몸을 상하게 하기 때문이에요. 이십칠 절 말씀 보면 만일 누가 방언으로 말하거든 두 사람이나 많아야 세 사람이 차례를 따라 하고 한 사람이 통역할 것이요. 자, 아주 자글자글자글 방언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 한 사람이 통역하는 사람이 순서대로 하게 해서 공동체에 필요한 얘기를 듣고 아주 덕스러운 모습으로 얘기하면 된다 이 말이에요. 방언하면서 본인도 알지 못하는데 성, 여기서 영적으로 올라온다고 막 떠들어대면서 어, 이쪽이 크게 하면 더 크게 하고 저쪽이 더 크게 하면 이쪽이 더 크게 하고 시끄럽게 하지 말라 이 말입니다. 네? 그럴 때 그 사이에 방언을 못하는 사람, 또 방언의 은사가 없는 사람들은 이게 도대체 무슨 소리가, 여기는 어떤 단체이고 여기는 뭐 하는 곳이고 이렇게 하면서 나는 왜 저런 걸 안 주시나 하면서 스스로 그 공동체 안에서 구원받은 자녀임에도 불구하고 소외감을 느끼게 되거나 심지어는 위화감을 느끼게 되면 여러분 그건 오히려 은사를 잘못 쓰고 있는 것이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십팔 절에 이 얘기를 했어요. 통역하는 자가 없어요. 자, 다섯 명이 방언하는데 아무도 통역하는 사람이 없어요. 그러면 교회에서는 하지 말라는 얘기예요. 잠잠하고 자기와 하나님께 개인 기도할 때 영으로 기도하라 이 말이에요. 예? 맨입으로도 잘 안 되는데 그럴 때 영으로 영이 말하게 할 때 탄식하는 성령의 소리를 듣잖아요. 대부분 탄식하는 소리가 많습니다. 그렇게 사용하라 이거예요. 그 유익을 얻으라 이겁니다. 네? 우리가 클라이밍해서 올라가는 사람들 보면 그냥 맨손으로 올라간다고 해도 다 장비를 쓰잖아요. 그래서 예리한 어떤 그 집게로 딱 찍어서 기어 올라가서 딱 못을 박고 거기다 또 로프를 끼고 또 올라가는, 올라가는 거지. 백 퍼센트 맨손 가지고 올라가는 건 매우 위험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장비는 필요한데, 아니 맨 땅에서 자꾸 이걸 가지고 휘둘면서 나 이런 거 있다, 이거 새로 샀다, 자기 자랑하다가 여러 사람 또 그 맞아 다치게 하고 그런 짓 하지 말라는 거죠. 그래서 자기와 하나님께 말할 것이요, 이렇게 사용하라는 겁니다. 개인 방언 있는 사람. 그 다음에 이십구 절 보니까 예언하는 자는 둘이나 셋이나 말하고. 자, 예언은요 굉장히 주관성이 강해요. 그래서 자기의 경험과 자기의 상처와 심지어 자기 죄성을 통과할 수도 있기 때문에 왜곡될 수 있고 자기 자의적으로 해석할 수 있어요. 성령은 말하게 하시는 분인데, 그래서 둘, 셋을 말하면 공동체에 어떤 말을 하는지를 들을 수 있어. 저는 이 경험이 다 있기 때문에 이 질서를 잘 잡아줘야 합니다.
어떤 때는 막 성령이 너무 강하게 임재하면 앉아있던 어떤, 어떤, 어떤 성도가 목사님 지금 하나님이 막 이런 말씀 하라고 하십니다. 그럼 내가 가만히 있으세요. 내가 말하고 있잖아요. 내가 <laughs> 말씀하고 있잖아요. 가만히 있으세요. 그리고 따로 불러요. 제가 어떤 말씀 주셨어요 하는데 성경 말씀에 조금 이상하면 아, 조금 더 기다리세요 하고 더 기도해 보세요 하고 하는데 말씀이 딱 맞고 하면 제가 대신 듣고 얘기해. 이게 질서입니다. 네? 자기가 뭐 임재했다고 예배 시간 일어나서 오늘 하나님이 여기서 말씀하는데 그런 복잡한 하나님, 무질서한 하나님이 아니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만일 곁에 있는 다른 이에게, 자, 다른 이들은 분별할 것이요, 세 개를 들어보면 어느 것이 어떤 방향으로 가는지를 분별이 되죠. 그리고 곁에 있는 다른 이에게 계시가 있으면 먼저 하던 자는 잠잠하라. 자, 제게 임했어 하면 잠시 기다리고 한번 들어보고, 같이 서로 목소리 큰 사람이 이기는 거 아니다 하는 겁니다. 그리고 삼십일 절, 너희는 다 모든 사람으로 배우게 하고 모든 사람으로 권면을 받게 하기 위하여 하나씩 하나씩 예언할 수 있느니라. 초대교회 참 성령의 오순절 성령의 이 여파는 공동체를 참 뜨거운 은사의 장으로 만들긴 했습니다만은 이 질서가 이제 교회를 세우느냐 무너뜨리냐를 결정하는 겁니다. 네? 호미를 가지고 땅을 가느냐 기둥을 허느냐 이게 다른 거예요. 그래서 삼십이 절에 예언하는 자들의 영은 예언하는 자들에게 제재를 받나니. 저 사람이 뭘 말하는데 하나님이 또 말씀했어. 그러면 앞에 있는 사람 가만히 있고 뒷사람이 얘기를 들어보고 또, 또 다른 사람이 얘기할 때 또 들어보고, 그러고 나서 최종 말씀에 근거하여 분별을 하는 겁니다. 어, 그래서 삼십삼 절 말씀에 하나님은 무질서의 하나님이 아니시요 오직 화평의 하나님이시니라. 우리 개역 한글에는 오직 질서의 하나님이시니라 이 표현을 썼어요. 어, 이 표현이 오히려 더 바람직한 표현이라고 저는 봅니다. 모든 성도가 교회에서 어, 함과 같이 여자는 교회에서 잠잠하라. 자, 이 대목을 보고 어, 여성들이 교회에서 선생해도 안 되고 전도사해도 안 되고 심지어 목사해도 안 된다 이렇게 확대 해석하는 것은 좀 지나친 겁니다. 그러나 여성의 하나의 특징을 얘기한 거예요. 물론 고대 사회에서는 남성 중심의 사회였어요. 그러나 여성들이 말을 많이 하고 남의 얘기를 들었으면 못 견디고 전하고 하는 기질적 특성이 있다는 걸 알아요. 여성은 말로 자기의 어떤 스트레스를 푸는 존재이기 때문에 말을 꼭 해야 될 필요성이 또 있습니다. 아니, 이건 과학적으로 통계된 거니까 제가 왜곡하는 건 아닙니다. 아, 하루에 쓰는 단어가 남자가 몇 단어면 여자는 거기에 세 배 정도의 단어를 많이 쓴다는 것이 일반적인 어떤 통계이기 때문에, 그럴 때 보면 주관적인 얘기하고 과장하고 그러다가 남의 얘기하면 서로 이간질이 되기 때문에 여자들은 교회에서 잠잠하라 하는 말씀은 들려지는 하나님의 음성 앞에 일단은 듣고 듣고 집에 가서 조용히 문제가 있거나 할 때 남편에게 말 물어보라 하는 거예요. 남편들은 이 언어적인 능력이 여성보다 떨어지죠. 그게 또 하나님이 주신 기질이라 이 말이에요.
우리가 초등학교에서 아이들 똑같은 동급생을 보면은 열심히 말을 잘하는 건 여학생이지 남자가 아닙니다. 남자 두 마디 할 때 여자는 열 마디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laughs> 그런 내 말을 하는 자리가 아니고 음성을 듣는 자리, 그리고 순종하는 자리니 혹이라도 이렇게 이렇게 주섬주섬 말을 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방해하고 공동체에 임하는 하나님의 뜻에 인간의 소리로 거기에 채워서 하나님을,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는데 방해가 되지 않게 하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삼십칠 절에 만일 누구든지 자기를 선지자나 혹은 신령한 자로 생각하거든 내가 너희에게 편지하여 편지 이 글이 주의 명령인 줄 알라. 만일 누구든지 알지 못하면 그는, 그는 알지 못한 자니라. 그런즉 내 형제들아, 예언하기를 사모하며 방언 말하기를 금하지 말라. 모든 것을 품위 있게 하고 질서 있게 하라. 자, 하나님의 은사는 잘 사용돼야 됩니다. 은사를 막는 거 아닙니다. 질서 있고 품위 있게 오늘 그렇게 내 은사를 쓰므로, 또 없는 분은 구하십시오. 아, 드러나지 않는 분은 하나님께 구함으로 드러나기를 소원하십시오. 은사는 드러나야 합니다. 그러나 품위 있고 질서 있게 하나님, 우리가 잘 주의 몸을 세우고 이 시대의 모든 사단의 공격을 뚫고 승리하는 영적 도구로 은사를 사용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